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여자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잘생긴 남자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친오빠가 꽤나 잘생긴 편이었는데 어릴 때 저와 매일 다투곤 했어요. 어느 남매나 그렇겠지만 저한텐 못되게 구는 오빠가 밖에선 잘생긴 훈남으로 통하니 아주 꼴불견이더라고요. 잘생긴 놈들 다 저 모양이겠지 싶었어요. 아, 근데 제가 착각하던 게 있었죠. 못생겼다고 착한 게 전혀 아닌데 결혼 전에 못생겼으면 그래도 어느 정도 착하단 멍청한 생각이 있었어요. 잘생긴 남자를 안 만나본 건 아니었지만 제가 운이 나쁜 건지 못생긴 남자랑 결혼할 운명인지 그 남자는 얼굴값 하는 사람이었고 전 그 일로 더 확고하게 다짐했어요. 연애는 몰라도 결혼은 잘생긴 놈이랑 하면 안 된다고. 지금 생각하면 과거에 제 자신에게 찾아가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헛소리냐며 뺨이라도 치고 싶습니다. 근데 어쩌겠어요. 전 이미 결혼한 몸인 것을. 잘생겼는데 성격 들어오면 얼굴이라도 보며 위안 삼고 사는데 못생겼는데 성격까지 안 좋으니 아주 남편 얼굴만 봐도 한숨이 푹푹 나오던 시절도 있었습니다. 결혼 전만 해도 남편은 제게 간 쓸게 다 빼줄 것 마냥 잘했었죠. 너무 사람 좋았어요. 기념일마다 꽃다발에 선물에 제 친구들에게 밥도 잘 사고 오죽하면 제 친구들은 전부 외모 보는 친구들인데 저한테 네 남친은 외모는 좀 그래도 성격이 저렇게 좋으니 만날만 하다 그랬어요. 아, 그게 다 잠깐 잘 보이려고 기를 쓰고 꼬리 살랑거린 것을 진작에 몰라봤네요. 근데 저도 처음엔 연애만 할 생각이었습니다. 애가 갑자기 들어서기 전까지 말이죠. 그냥 남편과 결혼할 운명이었나 봐요. 아이가 갑자기 생겨 너무 당황을 했는데 그때 생각해보면 그래도 남편이 절 많이 진정시켜 줬었어요. 내가 널 책임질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나만 믿으라고, 우리 어차피 결혼할 때 됐는데 아이가 먼저 찾아준 거니 난 너무 고맙다 하는데 멘트가 너무 감동스러워서 그때 홀딱 반했네요. 요즘 뭐 믿고 뭐니 해도 남편은 남편이라 아직도 참 많이 고마워요. 근데 시어머니와는 첫 만남부터 좋질 않았어요. 아이가 생기자마자 시부모님 먼저 만나뵈게 되었는데 원래 저희 부모님께 먼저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남편이 저희 부모님이 더 큰 산일 것 같으니 분명히 수락하지 시부모님 먼저 뵙자고 하더라고요. 시어머님 첫인상은 진짜 대박이었어요. 딱 들어오시는데 남편이랑 똑같이 생기신 거예요. 무슨 도플갱어 같아서 남편 한번 보고 시어머니 한번 보고 저도 모르게 번갈아 쳐다보니까 남편이 멋쩍게 웃으면서 아, 우리 엄마 유전자가 센가 봐. 엄마랑 나랑 엄청 닮았지? 그러니 시어머니가 정색을 하시는 거예요.
너랑 나랑 닮긴 뭘 닮았냐. 네 아빠 똑 닮았지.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뭐 때문에 밖에 부르기까지 해. 집에서 보면 되지. 화난 불독마냥 툴툴거리시는데 진짜 보기 안 좋더라고요. 누가 봐도 남편이랑 판박이신데 본인 아들 못생긴 거 아시는 듯 했어요. 남편이 본론으로 들어가서 아이가 생겼다 이야기를 하니 시아버님은 아이고 잘 됐다며 저놈 저거 혼자 살까 걱정했는데 결혼해줘서 고맙다고 제 손을 잡으시는 거예요. 거기서 뭔가 결혼해도 되나? 내가 아무도 안 가진다는 거 주워가는 그런 느낌이었는데 시어머니가 소리를 빽 지르시더니 아니 잘 되긴 뭘 잘 돼. 대뜸 애부터 달고 오는 게 무슨 애야. 나 참. 아가씨 부모님은 아시나? 무슨 완전 12조를 말하시는 거예요. 그때부터 기분이 정말 확 상했지만 곧 제 시어머니가 되실 분이시니까 끓어오르는 거 참고 아직 모르신다고 했어요. 가슴 팍팍 치시면서 그래서 결혼할 거니? 하시는데 아니 그럼 애가 생겼는데 안 하냐고 시아버지가 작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딱 봐도 시어머니 기세에 눌려 사시는 것처럼 보였어요. 남편이 저 책임지고 싶다고 말하고 저도 결혼하고 싶다고 말하니 그때부터 무슨 취조하듯이 어디 사냐 뭐하냐 무슨 대학을 나왔냐 부모님 뭐하시냐 받아 적을 기세로 질문하시는데 혼이 쏙 빠졌습니다. 제 스펙이 어느 정도 마음에 드셨는지 첫 만남은 썩 좋진 않았지만 그래도 결혼 허락은 하셨고 이제 진짜 문제는 저희 부모님이셨어요. 남편과 같이 집에 들어갔는데 남편 얼굴에서 1차로 놀라시고 애 가졌단 말에 뒷목 잡고 쓰러질 뻔 하셨죠. 내가 이런 말 하면 놀랄지 모르겠지만 차라리 아이를 치워라. 너네 지금 너무 성급하다. 사람 일 어찌 될지 모르는 건데 결혼을 하냐. 막 별 이야기를 다 하시면서 안 된다고 하시는 거예요. 성급하게 뭐가 성급하겠어요? 그때 저희 부부 나이가 30대 초반이었는데 결혼 적령기였죠. 전 낙태는 입에 담기조차 싫다고 절대 결혼할 거라고 했고 남편은 아예 무릎까지 꿇으며 결혼시켜달라니 저희 부모님이 어쩌셨겠어요? 허락해 주셨죠. 그때 친오빠가 했던 말 아직도 기억합니다. 어디서 저렇게 생긴 걸 데려와가지고 어이가 없네. 그러더라고요. 남편도 그때 그 얘기를 들어가지고 아직도 저희 오빠를 싫어합니다. 근데 제가 생각해도 맞는 말이라 전 그냥 웃겼어요. 그땐 콩깍지가 쓰였는지 못생겨도 마냥 좋았거든요. 정이 들기도 했고요. 정이란 게 참 무섭더라고요. 결국 남편과 결혼을 하고 제 친구들도 제가 갑자기 이렇게 결혼할 줄은 몰랐다고 너무 놀래더라고요. 남편 친구들은 아주 난리였습니다. 너가 어떻게 저렇게 이쁜 여자를 만났냐고. 사람은 끼리끼리 노는 게 맞는지 남편 친구들도 전부 남편같이 생겨서 저한테 말도 잘 못 붙이더라고요. 아, 내가 이 남자랑 결혼하는 게 맞나 싶었는데 뭐 어쩌겠어요. 이미 코 꿰인 거 돌이킬 수 없었죠. 근데 첫인상 안 좋은 건 끝까지 가더라고요. 아이를 낳았는데 아니 남편이랑 너무 똑같이 생긴 거예요. 아기인데 저도 너무 놀라서 아니 아기가 어떻게 저렇게 자기를 닮았어? 남편에게 그랬는데 시어머니가 저희 애를 보시더니 애가 저를 닮아서 얼굴이 못생겼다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시는데 누가 봐도 남편이랑 시어머니 판박이라 뭐 반박할 생각도 안 들고 그러시겠죠. 신경도 안 썼습니다. 그리고 제 애인데 못생겼다는 소리 듣는 것도 너무 싫었어요. 아직 아기인데 나중에 저를 닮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저희 어머니는 아기 얼굴 보고 한숨부터 쉬시고 으휴 으휴 하면서 그래도 많이 이뻐해 주셨어요. 급하게 결혼을 했던 거라 뒷구할 정신도 없어서 시댁에 들어가 생활을 하게 되었는데요. 시누이가 한 명 있는데 유학 생활 중이라 방이 비어 있어서 그 방을 쓰게 됐었습니다. 시어머니께서 아이를 돌보는 거 많이 도와주셨는데 자꾸만 애기 얼굴을 이야기 꺼내면서 이 코도 좀 봐라. 우리 아들은 떡두꺼비같이 잘생긴 상이라 이런 코가 아닌데 딱 널 닮았네. 여자의 얼굴이 이래가지고 어쩌냐 그러시는 거예요. 진짜 저는 할 말 많은데 참느라 힘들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한두 번 하시는 게 아니라 손님이 오셔도 하고 시아버지한테 하고 자기 친구들한테까지 전부 막 얘가 며느리를 닮았다고 크면 지 아빠 닮아야 할 텐데 온갖 얘기를 다 하시는 거예요. 저는 하 그래 좋은 게 좋은 거지. 그냥 날 닮아 예쁜 딸이야 생각하며 지냈었어요. 근데 시어머니 혈압 오르시는 일이 생겼었죠. 맨날 그렇게 손녀 외모 얘기를 해대는데 이야기 들어주시던 주변 분들은 시어머니께 무슨 말을 하실 수가 있으셨겠어요. 맞장구 쳐주셨겠죠. 다들 자기 말에 맞장구를 치니 정말 애가 며느리 닮아 못생기게 맞긴 맞구나. 아예 확신하셨는지 그날은 가족끼리 모두 모여 외식을 하던 날이었는데 고깃집으로 갔었어요. 갈비를 먹으러 갔는데 얘기가 있으니 깔끔한 곳으로 골라 갔었었죠. 근데 그날도 한참 하셨으면 이제 그만 좀 하시지. 저희 아이 이야기가 나오니 또 외모 이야기를 하시면서 우리 손녀가 잘 울지도 않고 아주 얌전한 게 성격은 나 어릴 때랑 똑 닮아 아주 잘 클 것 같은데 아니 얼굴이 말이야. 우리 아들 얼굴은 대체 어디로 갔는지 며느리랑 똑같이 생겨가지고 너무 못났어. 다시 좀 봐봐. 똑같지? 하시며 아이를 안아들고 제 옆에 앉으시는데 시어머니 목소리가 하도 크시니 듣고 계시던 옆자리 아저씨가 글쎄 거 며느리 닮게 뭘 닮았슈? 아줌마랑 똑 닮았구만. 나는 아줌마가 나은 줄 알고 노산인데 대단하다 싶었네. <laughs> 애 엄마 닮았으면 한미모 했을 텐데 아줌마 닮아서 그렇네.
고기 드시면서 아주 반주하셨는지 붉은 얼굴이던 아저씨는 와하하 웃으며 고개를 돌리셨고 고기 구워주던 종업원이 푹 웃고 가더라고요. 남편은 시어머니 눈치를 보고 시아버지는 웃음을 못 참으시겠는지 고개를 푹 숙이고 몰래 웃으시는데 시어머니가 많이 쪽팔리셨나 봐요. 그 아저씨 목소리가 커서 주변 사람들도 다들 돌아봤거든요. 아니 그러게 가만히나 있으시지. 제 딸은 무슨 죄입니까? 모르는 사람들한테 아기 얼굴 평가받는 기분이 들어 얼른 제가 안아들었는데 창피하신 시어머니가 당장에 가자며 먼저 차로 가버리셨어요. 남편도 더 앉아있기 무안했는지 일어섰고 고기는 제대로 먹지도 못하고 다들 일어났네요. 저는 아이가 평가받는 느낌이라 기분 썩 좋지는 않았지만 시어머니가 창피받은 게 좀 고소하긴 하더라고요. 한두 번 그러신 것도 아니고 정말 자주 아기 외모 얘기를 꺼내셨으니 저런 일도 당하셨겠다. 이제는 그만하시겠지 싶었어요. 근데 그 일이 있은 후부터 정말 이런저런 온갖 트집이라는 트집은 다 잡으시면서 절 괴롭히시는 거예요. 집에서 샤브샤브를 해먹는데 고기를 집을 냈더니 야, 너는 야채를 더 좋아하지 않냐며 손도 못 대게 하시고 보다 못한 남편이 한마디 하니 난 쟤가 야채 좋아하니 챙겨준 건데 왜 그러냐며 끝까지 야채만 주시고 제가 해놓은 반찬은 한 입 딱 먹고 쩝쩝거리시더니 에이 짜다고 넌 집에서 음식하는 것도 안 배웠냐고 온갖 생트집을 다 잡으셨어요. 집안 청소도 나무라시고 잠깐 쉰다고 앉아있으면 매일 저렇게 앉아있으니 살이 찌지 하면서 혀를 차시고 <laughs> 그때만 생각하면 너무 스트레스라 집안에서 맘 편히 있어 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한 번은 시어머니께서 좋아하는 반찬집에서 반찬을 하나 사왔는데 제가 했다고 하고 식탁에 내놔봤어요. 아주 밥 한 공기 뚝딱 드시면서 아 너무 짜서 밥이랑 먹어야 넘어간다며 이걸 반찬이라고 만들었냐고 밥 좀 더 달라고 트림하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진짜 어이가 없어서 남편도 사온 반찬인 걸 알아서 엄마, 그거 엄마 완전 좋아하는 요 앞 반찬 가게에서 사온 거잖아. 며느리가 만든 거는 다 맛없어? 하며 웃으니 그제야 시어머니 얼굴이 시뻘개지면서 어른 가지고 놀리냐고 아주 호통을 치셨어요. 그런 행동을 하시며 어른 대접도 받고 싶어 하시니 참 답이 없었네요. 그해 가을쯤에 유학 가 있던 시누이가 한국에 잠시 들어온다고 연락이 와서 시댁에서 한바탕 분주했었어요. 시누이가 오랜만에 집에 온다고 대청소도 싹 하고 맛있는 것도 다 사놓고 요리까지 준비했죠. 저도 시누이를 처음 보는 거니 첫 만남이 중요하다 싶어 애 보느라 가지 못했던 미용실도 오랜만에 가서 머리도 새로 하고 새 옷도 사고 그랬네요.
시부모님도 오랜만에 딸 보실 생각에 아주 싱글벙글 하시는데 시누이가 미국에서 화장품 가게를 하는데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세한 이야기는 못 들었지만 장사가 너무 잘 돼서 한동안 시댁에 돈을 꽤나 보냈었다고. 우리 딸 얼굴도 엄청 이쁘다고 아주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찬하시는데 사실 이쁜 건 안 믿겼지만 먼 나라에 가서 장사한다는 게 너무 대단하게 느껴져 친하게 지내보고 싶더라고요. 멋있는 사람일 것 같았어요. 시누이는 첫인상부터 아주 쾌활하니 시원시원해 보이는 사람이었어요. 시어머니는 아이고 우리 딸 왔냐며 엄청 반기시고 말수 적으시던 시어머님도 그날은 정말 말이 많으셨어요. 오자마자 온갖 요리를 다 해둔 식탁을 보고 시누이가 너무 고맙다며 저부터 안아주는 게 뭐예요. 너무 예상치 못한 일이라 굳어있는데 웃으면서 말하더라고요. 우리 엄마 늙어서 며느리 일 다 시켰을 텐데 이거 요리하느라 얼마나 고생 많으셨어요? 엄마 맞지? 며느리 다 시켰지? 어렸을 때부터 유학생활에서 누나가 많이 직설적이라고 남편한테 이야기를 미리 들었던 터라 어느 정도인지 감은 안 왔지만 이런 식으로 직설적인 거라면 전 눈물나기 thank you였죠. 시어머니는 또 불독 같은 표정을 지으시며 안 그랬다. 나도 같이 했다. 그럼 며느리면 이 집 사람인데 부엌일도 당연히 하는 거지 뭘 하면서 툴툴 하시는데 시누이가 남편에게 안겨있던 저희 아이를 발견하곤 아이고 이 조그만 애가 내 조카냐며 너무 밝게 좋아하더라고요. 한 번만 안아보자면 살며시 안아드는데 딱 봐도 저희 아이에게 너무 잘해줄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시어머니께서 또 아기 얼굴 이야기를 꺼내는 거예요. 아유 글쎄 애가 네 오빠만 조금 닮았어도 응? 착해 보이는 맛이라도 있게 이쁘장했을 텐데 애가 우리 며느리를 너무 닮아서 걱정이다. 여자의 얼굴이 저래서 되겠니? 그치? 진심으로 걱정하듯 한숨 푹푹 쉬며 얘기하시다가 그때 식당에서 일까지 꺼내시더라고요. 그리고 얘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이 있었는데 고깃집에를 한번 갔거든. 근데 글쎄 거기 옆자리 아저씨가 얘가 나를 닮았다는 거야. 그게 말이 되니? 나 참 어이가 없어서 그때 그냥 아무 말 없이 집에 온 걸 내가 아직도 후회를 해. 듣다 듣다 처음 본 시누이 앞에서까지 그런 모욕을 당하는 게 이제는 참으면 안 되겠다 싶어 나서려는데 시누이가 엄청 크게 웃는 거예요. 막 웃으면서 엄마 <laughs> 진짜 웃긴다. 올케를 닮게 뭘 닮아. 엄마랑 똑같이 생겼는데. 어떻게 이렇게 엄마랑 닮았지? 하긴. 쟤가 어릴 때부터 엄마 판박이라 어딜 가도 그 얘기부터 나왔잖아. 아들이 엄마 닮아서 못생겼다고. 진짜 엄마 유전자 세긴 센가 봐. <laughs> 그 아저씨 완전 맞는 말 했구만. 어, 아주 폭풍 전화였어요. 시누이 혼자 웃고 있고 다들 시어머니 눈치 보느라 조용했는데 시어머니가 날 닮긴 뭘 닮아. 내 친구들이 다들 며느리 닮았다고 그랬는데. 끝까지 인정 안 하시더라고요. 왜 저렇게까지 저러지? 본인이 봐도 본인 아들 닮은 거 아실 텐데 싶었는데. 엄마, 그거 엄마 얼굴 침뱉기야. 엄마랑 똑같이 생겼다니까? 귀엽기만 한데 왜 자꾸 얘한테 얼굴 이야기야. 잘 될 것도 안 되게 그만해. 시누이가 그렇게 말하니 아주 단단히 삐지신 모양이었어요. 됐다 됐어 하더니 방문 닫고 들어가셨고 몇 번이나 불러도 안 나오시더라고요. 시누이는 됐다며 엄마 그냥 두라고 알아서 나올 거라고 하며 밥이나 먹자 해서 진짜 시어머니 빼고 밥을 먹었었어요. 한동안 저한테 말도 안 붙이시더라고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 전 아무것도 안 했는데 말이죠. 시아버님이 너희 엄마 없으니 하는 말이지만 저 옆에 나가 젊을 때 못생겼다고 타박을 많이 받아서 아들이랑 다니기도 싫어했었어. 모자가 세트로 너무 못생겼다고 욕하는 인간들이 많아서 그게 아주 스트레스였는데 늙어가지고 며느리 이쁜 거 들어와 그런 소리 안 듣고서니 질투가 나는 모양이다. 네가 너무 상처받지 말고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 라고 하시는데 그런 일이 있었구나 싶어 조금 짠하기는 하더라고요. 아니 그럼 본인이 겪어 힘든 일이었으면 며느리가 못생겼어도 그런 짓을 하지 말아야지. 하다못해 제가 제 입으로 말하긴 뭐하지만 저 꽤 이쁜 편이거든요. 그런데 굳이 굳이 자기 손녀를 못생겼다면서 그러니 이해가 좀 안 가더라고요. 시누이는 엄마 상처받을 거 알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누군가는 해줘야 이제 엄마도 그만한다고 계속 저렇게 두면 올케가 제명에 못 살아요 하는데 너무 고마웠어요. 시어머니 이상한 성격만 아니면 너무 다들 좋으신 분들이라 그나마 다행이었는데 시누이는 남편도 혼내더라고요. 이 지경 될 때까지 중재 안 하고 무엇을 했냐고. 남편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지. 누나 안 왔으면 네 와이프 평생 그렇게 스트레스 받게 뒀겠다 하며 뒤통수를 한 대 치는데 진짜 시누이 뒤에서 후광이 보였어요. 남편 복도 시어머니 복도 없던 게 다 시누이 잘 만날 복으로 간 듯 했네요. 그 이후로 시어머니는 아이 외모 이야기를 꺼낼 때마다 시아버지도 남편도 이제 그 이야기는 그만하시라며 아예 무시를 하셨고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네요. 아무도 상종을 안 해주니 화딱지가 나시는지 방향을 틀어 애가 커갈수록 날 닮아서 점점 이쁘장해진다고 다 크면 아주 이쁘겠다고 하시는데 진짜 기가 차서 웃음만 나왔어요. 안 되겠다 싶어서 분가를 생각해보는데 남편이 시누이랑도 상의를 한 모양이더라고요. 새살림 시작하는 거니 누나가 통 크게 도와주겠다며 전세 반을 보태주셨고 남편이 모은 돈이랑 제가 결혼 전 모아둔 돈을 합쳐서 전셋집으로 결국 분가를 하게 되었어요. 분가를 한다니 시어머니께서 처음엔 아주 길길이 화를 내시며 아직 애가 둘이나 있는 것도 아니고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왜 분가를 하려 하냐며 나는 분가 보태줄 돈 없다고 딱 잘라 말씀하시는데 그냥 돈 없다고 하시지 왜 화는 내시는 건지 당최 알 수가 없네요. 남편이 누나가 돈 보태준다 그랬고 우리도 돈 모아둔 것 있다. 언제까지 부모님 집에 얹혀서 살 수 없는 노릇이고 월세집은 우리도 부담이라 갈 생각도 없었다. 전세 얻어서 가겠다니 시어머니는 우물쭈물하시다 시아버님이 얼른 나서서 그래 그래 잘 됐다며 너네끼리 나가서 편하게 살라고 우리도 그래야 편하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사실 저희 없으면 시부모님도 당연히 편하시겠죠. 왜 안 편하시겠어요? 그 길로 저희는 분가를 성공하고 매년 명절마다 시댁에 갈 때가 무서웠는데 글쎄 시누이가 명절마다 이제 한국에 들어올 거라고 하는 거예요. 명절에 시댁에 갔더니 시누이가 어머 엄마 닮은 조카 왔다며 시어머니 속을 박박 긁는데 너무 웃겼어요. 다행히게도 딸내미는 클수록 제 얼굴이 나오더라고요. 친정에서도 너무 다행이라고. 이제 너 좀 닮아서 안도하시고 시어머니는 흔히 자기를 닮아 이뻐졌다고 또 헛소리를 하시는데 전 그냥 말을 안 했습니다. 쾌활한 시누이 덕에 속이 다 시원했어요. 요즘에 아이 외모 이야기는 안 꺼내셔서 이제 스트레스 좀 덜 받네요. 다음번에 또 어떤 거로 갈구실지 생각하면 머리 아프긴 한데 어차피 분가해서 명절에만 만나뵐 거 그때 사이다 시누이 있으니 걱정 한시름 덜어두려고요. 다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